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벽인 만큼 짧게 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중력과 구심력에 대해 다뤘고, 구심력으로서 중력이 작용할 때 어, 그 상황에서 관계식을 통해서 위성의 궤도 차이에 따른 어떤 특성 차이를 저희가 살펴볼 건데요. 음, 위성이 이제 지구에서 가까울 때와 멀 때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중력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고요. <coughs> 이거는 지구라는 뜻입니다. 지구. 어, 이제 이거 불로 V로, V라는 속력으로 이동하고 있으면 구십 가속도는 저번 시간에 유도한 대로 R분의 V 스퀘어가 되고요. 이제 중력 같은 경우는 음, R제곱분의 지엠엠으로 작용하게 되죠. 그래서 예, 거리가 작을수록 속도는 빨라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중력이 더 강할 텐데 거리가 작아지면 중력이 더 강할 텐데 그 강한 중력을 이겨내기 위한 <coughs> 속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중력이 온전히 음, 구심력으로 쓰일 만큼 빠른 속력을 가지고 있어야 이 구심가속도가 어, 이 방향 이렇게 안 쓰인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여기까지 됐으면 어, 이제 정지궤도와 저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지궤도는 이제 지구 자전 속도와 이 공전 속도를 일치시킨 거고, 위성의 공전 속도를 일치시킨 것. 저궤도는 그러한 편의보다 음, 통신의 이점, 위성과 지상국 사이의 거리를 짧게 함으로써 음, 통신 시간을 단축시킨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V가 크다 보니 이 위성의 공전 속도를 지구한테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더, 더 빨리 돌아버리니까 <coughs> 우리나라에서 통신을 하려고 했을 때 위성이 저기로 가버리면 음, 파가 휘어지지 않는 이상 이제 통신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대수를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위성 수를 늘려야 되고, 음, 네. 어, 한 가지 더 살펴보면, 아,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얘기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 위성들을 띄워가지고 그들끼리 통신을 하는 방식을 사용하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coughs> 그래서 아마 이것을 스타링크라고 어, 기술 이름을 붙여줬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어, 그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